도나투스파란 무엇일까요? 도나투스파는 4세기의 교회 순교를 지나치게 강조한 나머지 배도한 사람이 베푼 세례는 효력을 상실하기 때문에 다시 세례를 받아야 한다고 주장하는 이들입니다. 도나투스파는 디오클레티안 황제 박해 때 활동했던 이 도나투스라고 하는 인물에서 기원되었습니다. 그는 313년 카르타고의 감독에 오릅니다. 디오클레티안 박해 때 성경의 사본을 내준 이런 배도 행위를 한 인물들 가운데 감독직에 오른 이들이 있었습니다. 감독에 임명된 자들 가운데 절반 이상이 이런 행위를 한 이들이었습니다. 카르타고의 감독도 이런 자들 중에서 임명되자 박해를 끝까지 견딘 이들은 이런 배도자들이 임명한 성직과 그들이 베푼 세례가 무효라고 주장한 것입니다. 312년 당시 카르타고 감독에 선출된 캐실리아누스도 배도한 사람 중에 한 사람이었습니다. 그의 성직에 합법성 문제가 강하게 제기되었습니다. 배교한 감독이 준 안수는 효력이 없고 그가 임명한 성직 역시 효력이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70명의 누미디아 지방의 감독들이 모여서 마요리누스를 캐실리아누스 대신 감독으로 선출합니다. 이 모든 일은 도나투스의 지도하에 진행되었기 때문에 도나투스파로 역사에 알려진 것입니다. 도나투스는 마요리누스를 이어서 카리타고의 감독에 선출됩니다. 콘스탄틴 황제는 도나투스파 문제가 제국의 통일을 위협한다고 판단한 것입니다. 처음에는 양측의 화해를 위해서 노력하다가 342년 이후에는 도나투스파들을 박해하기 시작합니다. 그러자 도나투스파들은 더한층 반국가적인 성향으로 바뀝니다. 도나투스파들이 문제가 된 가장 중요한 사항은 바로 재세례 문제였습니다. 도나투스파들은 자신들이 베푼 세례만 인정하고 배교한 감독들에 의해서 베풀어진 세례는 효력이 없고 다시 세례를 받아야 된다고 주장한 것입니다. 따라서 기성교회 성도들이 자신들의 집단에 합류할 경우 다시 세례를 주었습니다. 교회 순교를 성례와 연결시켜서 재세례를 주장하는 이와 같은 신학을 가리켜서 후대는 갱생신학이라고 그렇게 부르는 것이죠.
314년 재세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아르레스 회의가 열립니다. 아르레스 회의에서는 삼위일체 하나님의 이름으로 받은 적법한 세례는 인정하되 그렇지 않을 경우에 다시 세례를 베푸는 것으로 일종의 중재적인 결정을 내린 것입니다. 이렇게 결의를 한 것입니다. 만약 어떤 자가 이단파로부터 교회로 돌아오는 경우에 먼저 그가 수세기에 사용한 바 신조를 물을지니라. 그리하여 만일 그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았음이 확실하게 될 때는 그는 다만 안수만 받아서 그로 하여금 성령을 받게 할지니라. 그러나 만일 그의 삼위일체에 대한 대답이 분명치 않은 경우에는 세례를 받아야만 할지니라. 삼위일체 이름으로 주었다면 다시 세례를 줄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도나투스파 문제는 어거스틴 시대에 와서도 계속 문제가 되었습니다. 어거스틴 시대에 도나투스파가 어거스틴 교구였던 누미디아를 거점으로 지지 기반을 확산해 나갔습니다. 도나투스파와의 갈등을 해결하기 위해서 이 어거스틴은 히포에 여러 도나투스파 감독들과 대화를 추진했지만 결실을 거두지 못한 것입니다. 400년 어거스틴은 이들을 조직적으로 연구하다가 이들의 문제가 교회론과 성례론의 문제에서 비롯되었다고 하는 사실을 발견하고 도나투스파를 논박하기 위한 저술에 착수합니다. 도나투스파의 세례관과 어거스틴의 세례관은 분명히 달랐습니다. 도나투스파는 키프리안의 아프리카 전통을 따라 진실로 거룩한 자들만이 정당하고 효력 있는 세례를 베풀 수 있으며 따라서 거룩하지 않는 사람들이 베푼 세례는 무효이기 때문에 다시 세례를 줘야 한다는 것입니다. 반면에 어거스틴은 삼위일체 이름으로 세례를 주었다고 한다면 심지어 이단자들이 베푼 세례도 인정해줘야 한다고 하는 것이 그의 지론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세례는 집례자의 자격 유무에 있는 것이 아니라 기원의 문제라고 본 것입니다. 그래서 어거스틴은 이렇게 말합니다. 사도와 술주정꾼 사이에는 분명 큰 차이가 있으나 그것이 기독교의 세례인 이상 사도에 의한 세례와 술주정꾼에 의해 베풀어진 세례 사이에는 아무런 차이가 있을 수 없으며 사도와 이단자들에 의해서 각각 집례된 세례들 사이에도 전혀 차이가 있을 수 없다.
왜냐하면 세례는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기 때문이라고 하는 게 그의 지론이었습니다. 그리스도가 성례의 최고 집례자이고 따라서 만일 합당치 않는 사람이 집례하는 경우라고 하더라도 그것이 삼위일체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었다면 참된 세례라고 그렇게 본 것입니다. 도나투스파의 재세례를 철저하게 반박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의 성례는 마귀편의 선자들 사이에서도 거룩하므로 비록 저들이 성례를 받을 때 그 마음이 성례에 합당하지 않는 상태에 있었을지라도 성례는 다시 시행되어서는 안 된다. 그 이유는 나의 생각으로는 아주 분명하다. 성례는 그리스도에게 속하기 때문이다. 이게 어거스틴의 직접적인 진술이었습니다. 314년 콘스탄틴 대제가 아프리카 교회를 위해 소집한 아르레스 회의에서 로마의 견해가 아프리카 견해로 통일된 것입니다. 삼위일체 이름으로 행한 세례의 경우 이를 인정하고 다시 세례를 베푸는 것을 아르레스 회의는 금한 것이죠. 이것은 325년 니케아 회의에서 확인되었고 어거스틴이 이 전통을 받아서 재확인한 것입니다. 그래서 서방교회는 삼위일체 이름으로 베푼 세례는 인정을 해준 것입니다. 이 같은 전통 때문에 로마 캐토릭이 베푼 영세를 개신교가 인정해서 문답만 실시하고 개신교의 세례를 캐토릭이 인정해서 영세를 다시 주지 않는 전통이 지금까지 실시되어 온 것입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